안녕하세요 여러분, 활기찬 하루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들의 습관이나 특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포브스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 세계 부자 순위에 따르면 엘브이엠에이치 회장 베르나르 아르노가 이천백삼십칠억 달러의 재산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테슬라 테크노킹 일론 머스크가 천삼백칠십억 달러로 이 위, 아마존닷컴 이사회 의장 제프 베이조스가 천이백삼십이억 달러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이렇게 많은 재산을 쌓아 올린 것일까요? 그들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부자들은 모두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가진 습관이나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부자들은 일찍 일어납니다. 포브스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부자들의 사십사 퍼센트가 출근 세 시간 이상 전에 일어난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삼 퍼센트만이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일찍 일어나면 하루를 잘 준비하고 계획할 수 있으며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부자들은 많이 읽습니다. 부자들의 팔십팔 퍼센트가 매일 삼십 분 이상씩 책을 읽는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이 퍼센트만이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책을 읽으면 경제, 사회, 과학 등에 대한 지식과 식견을 넓힐 수 있으며 창의력과 비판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셋째, 부자들은 목표를 세우고 기록합니다. 부자들의 육십칠 퍼센트가 목표를 글로 적어두는데 비해 가난한 사람들은 십칠 퍼센트만 목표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부자들의 팔십 퍼센트가 구체적인 목표 달성에 초점을 맞추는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이 비율이 십이 퍼센트로 낮았습니다. 목표를 세우고 기록하면 그만큼 목표를 거듭 상기하면서 달성하고자 하는 의욕과 방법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넷째, 부자들은 운동합니다. 부자들의 칠십육 퍼센트가 일주일에 네 번 이상 운동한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이십삼 퍼센트만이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운동을 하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은 뇌의 기능과 기억력을 개선하고 창의력을 촉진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부자들은 티비를 덜 봅니다. 부자들의 육십 퍼센트가 티비를 하루에 한 시간 미만으로 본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이십 퍼센트 남짓만이 하루 티비 시청 시간이 한 시간 미만이었습니다. 또한 부자들의 오 퍼센트만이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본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칠십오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티비를 덜 보면 시간을 절약하고 유익한 활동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부자들은 자기개발에 힘씁니다. 부자들의 팔십육 퍼센트가 평생을 통해 교육을 받으며 자기개발에 힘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오 퍼센트만이 평생교육의 필요성을 인정했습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분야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 대해 배우고 성장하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곱째, 부자들은 좋은 습관을 유지하고 나쁜 습관을 버립니다. 부자들의 팔십사 퍼센트가 좋은 습관이 좋은 기회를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이 비율이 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부자들의 칠십육 퍼센트가 나쁜 습관이 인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으나 가난한 사람들은 구 퍼센트만 그렇다고 대답해 나쁜 습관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들의 습관이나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들의 습관을 따라 한다고 반드시 성공하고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습관들임은 분명합니다. 우리도 일찍 일어나고 많이 읽고 목표를 세우고 운동하고 티비를 덜 보고 자기개발에 힘쓰고 좋은 습관을 유지하며 나쁜 습관을 버리는 등의 습관을 지으면서 성공과 행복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